짱 좋죠. 여기 오른쪽 아래 이런 거, 이게 움직이는 거였고요. 이게 카메라 회전, 오른쪽 버튼. 아, 좋아. 게다가 그림자도, 그림자. See? You can watching this shadow thing. 어. 매우 매우 까다로운 선택 그 자체. 꿈속의 초원. 어, 프레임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그거는 내가 영, 뭐 설정이 안 돼서 그런가? 아. 아, 이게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직 환경 설정은 이런 거밖에 없네요. 음, 프레임 설정 이런 건 없네. 어, 프레임 설정 이런 건 없어. It's beautiful. Yeah, right. Wow. 너무 좋아요. 아, 아, 잠깐. 꼈어. 음. 아, 하늘. 뒤에 땅. 캐릭터는 카툰 렌더링이고, 어, 여기는 뭔가 거의 반쯤 실사 같은 그런 느낌이야. 너무 좋은데? 어, 네 가지 종족이죠. 인간을 지키기로, 어, 나 안 눌렀는데도 알아서 막 움직, 넘어가는데? 천천히 좀 읽고 싶은데. 어, 린카. 어, 그러니까 제 수호천사 같은 걸 만들으라네요. 어, 고르라네요. Like, like choose, choose, choose my guardian angel. 어, 어, 회복기, 근거리의 적이 화염구, 궁극기, 폭발. 음, 근접 공격에 적을 피해. 어허. 무술 키라냐 강화. 멋지다. 양. 이쪽은 어둠이었나? 금? 금이 어둠은 아니잖아. 어, 태엽. 그쵸?
어, 근접한 적에게 피해를 주거나 채집 가능 상태에서 채집물을 얻습니다. 플레이어에게 힘을 빌려주며 특정 시간 동안 무적 상태와 단발성 공격에 대한 반사 피해를 부여합니다. 음, 반사. 난 왠지 얘가 마음에 드는데? 얘 아니면은 제일 끝에 있는 얘. 어, 얘가 회복기래요, 회복기. 근거리 적에게 피해를 주고 회복. 어, 첫 캐는 얘가 나을 수도 있겠다. 왜냐, 왜냐면은 그 뭐라 그러지? 위급한 상황에서 얘가 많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지금 채집을 한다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closed beta tester로서 채집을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추후 공개라고? 야, 채집 아직 개발 안 했네. 결국 그럼 세 개, 선택은 세 개네요. 회복기를 쓰는 캐릭터, 공, 그, 화, 뭐지? 마법사, 불속성 마법사 캐릭터? 어, 무술 키라냐? 아무튼 근데 이게 캐릭터가 아니라 약간 그 수호정령 같은 느낌? 음, 얘가 좋을 것 같아. 어허. 이게 제 캐릭터고요. 커스터마이징에 오십 분 걸린. 완전 카툰 렌더링계 검은 사막이나 다름없어요. 이거, 이 캐릭터. 아, 이 게임. 어? 오. 아, 이거 눌러, 누르면은 반응까지 하면 이거 완전 갓게임 되는 건데, 그죠? 딱 이렇게 눌렀을 때 막 반응하면은 완전 갓게임이었을 텐데. 어, 음, 커스터마이징. 모두 피드백에 쓰자고? <laughs> 근데 쓴다 한들 나를 기억해 주진 않을 거 아니야. 됐어, 귀찮아. 급하면 제 영상을 보겠죠. 대상을 겨냥해야 됩니다. 아, 아 잠깐만. 이걸로 끝난 거야? 어, 이게 이제 이 게임에서 나온 포탈. 그 무한한 이거 이런 거 뭐라 그러지? 메비우스의 띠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거 계속 네모 채워도. 어, 채널이 재실행. 아무튼 안전한 장소로.